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샬롬 영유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많이 기다렸나요? 아직 오지 못한 친구들 어서 어서 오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과 만나서 찬양도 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귀 쫑긋 쫑긋 다 잘 듣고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우리 한 주간 주님을 기억하는 거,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우리 잊지 않길 바래요. 그럼 오늘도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배 드릴게요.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모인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을 너무 사랑하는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아픈 친구들 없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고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8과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친구들, 눈을 깜박이며 보이는 그림들을 말해봐.
토끼가 보여. 기차도 보여. 달과 별도 보여.
달과 별도 보여.
와, 친구들 모두 토끼, 기차, 달과 별을 잘 찾았네. 친구들, 혹시 하나님을 본 적이 있니? 없지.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경 속에 잘 나타나 있단다.
우와, 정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궁금해.
자, 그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가볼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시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하늘에서 커다란 소리가 들리고 하늘이 열리고 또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내려왔어.
하늘에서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신 분은 누구셔?
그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란다. 우리는 그분을 성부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하나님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셨는지 기억하니?
내 사랑하는 아들?
맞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성자 하나님이야.
그럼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온 분은 누구셔?
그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야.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각각 나타나 일하시기도 하지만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셔. 삼위일체 하나님이 머리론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욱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한데 알려줄까?
응, 알려줘.
알려줘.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믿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야. 그렇게 할 수 있겠지?
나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했나요? 정답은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같이 땡땡님이 내려왔어요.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성령입니다. 세 번째 퀴즈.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하반절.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하반절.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칙칙폭폭 교리 이야기 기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8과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한 분이시지만 세 위격으로 나타나 함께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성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삼위일체 하나님께 이야기해요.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해요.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해요.
8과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한 분이지만 세 위격으로 나타나 함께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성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어요. 우리 세례를 받고 있는 성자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성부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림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삼위일체 하나님 감사해요. 귀를 쫑긋하고 성경 말씀을 들어보아요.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아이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배우고 익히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녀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